안녕하세요. 연변 오빠 여러분한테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 후배님 같이,
안녕하십니까. 예, 예, 노래하고 있는 김광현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 이쁜 후배 같이 오늘 맛집에 가는데 중요한 거는 누기 결산하는가 하는 게 문제입니다.
반갑습니다.
알겠죠?
해님 하지 뭐.
<laughs> 아예 그거는 조금 더 보고.
<laughs> 무슨 해님 하지.
자, 바로 이 집입니다.
산마을. 예.
딴툰알. 진강세에서 진, 진 사람이 결산하려기다.
야. 야, 하겨.
이거는 선후배 관계란 게 없다.
몇 판짜리?
딱 빼라.
한 판짜리야?
어.
네요.
자, 나 진강세치, 세치, 잘해. 잠시만.
어째, 어째?
아이, 긴장하다야. 아이, 아이, 이거 또 있는다, 그래야. 기다려. 아이, 보인다. 어.
빨리 하오야.
남자는 주먹이다, 들어?
걔 주문해야 돼요. 내 가정에 내겠어요?
어, 알았어.
내 가정에 내겠어요? 야, <laughs> 하겨.
응, 알았어, 알았어. 진강아리까다.
It's been a
아, 내 이거 주먹 내야 되는데.
뭐, 내 아까부터 주먹 내, 내 이거 내겠다 말했대.
아니다, 니 또 다른 거 낼까 봐. 근심 때 그러지.
남자 주먹이라며.
아니다, 그게 뭐야.
야.
우리 집에 가밥 먹을까?
뭐 집이야, 여기서 먹어야지.
아니다, 니 또 많이 먹을까 봐 그래, 나.
야, 집 와서 깨 왔더만 먹겨. 내 많이 먹어. 요새 때 빼들어 사십 개 먹어.
야, 야, 무슨 다섯 개나 먹느냐. <laughs> 저 조금 그래서, 얘, 어, 잘못하면,
알았어, 알았어. 귀 좀 많이 줘. 야, 이 집에 뭐 맛있길래 형님 이기로 어제서.
야, 이 집에요, 채알도 채알이겠지만, 그 뭐야, 양철 꼬지 아니고, 그런 뭐, 버드나무 가질로, 그 채알 꼽은 그거도 맛있고, 그리고 양고기 껍데기도 맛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야, 토끼고기 사긴 한데, 양고기만 먹으라고, 어?
야. 그게 비싸 그래, 진짜.
아, 예.
그런데 이때
뭐?
양고기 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많고 많은 양고기 중에 오직 산마을만이 고집하는 특색의 숙성 양고기. 신선도를 보장하기 위해 아침 일찍 갓 잡은 양고기. 부위마다 착착 갈라 곱게 썰어 시작부터 정성이 들어간다. 특히 산마을의 양고기 맛을 좌우지하는 데 숨은 비밀 중에 하나는 이 목탄에도 있다 하는데,
아, 우리 목살 절대는 일치 못할 게 다른데 이 층의 거는 참숯인데 백태라고도 하는데 어 화기 열이가 온도도 높고 열, 열도 높고 하고 그래서 고기를 그 열에다 구우면서 고기 맛이 다르단 말입니다.
하하, 그래서 산마을 양고기구나.
연변 오빠 한 입 먹고 광님도 한 입 먹고, 어허, 한 번에 두 개씩이나.
음.
하하.
어. 어? 고기 진짜 맛 맛.
요 고기하고 슈티하고 요 양념이 딱 어울려서 고기가 맛이 죽이는데. <laughs>
어.
어때요?
야, 아, 그, 야, 어, 다 맛있어.
<laughs> 니 알 맛있니 어디니?
목파야.
<laughs> 먹타도 맛있니?
<laughs>
그렇게 둘이서 오손도손 산마을에서 시간 보내는데, 산마을의 또 하나의 자존심 메뉴, 신강버들 갈비살 그리고 목살. 특히 이 목살 갈비살 맛을 좌우지하는 데는 이 버들꼬제가 한몫을 한다는데, 과연 이 버들은 어디서 온 것일까? 그것이 참 궁금하고 알고 싶던 차.
아, 이게 우리 집에서 이게 독특하게 있어요. 맛은 제일 좋은 게 이제 신강에서 그러니까 그 모래에서 자라는 붉은 버드나무라고 그 뭐지 그 쌀이 홍무 그걸로 하는 게 이제 거기 부분에서 이 뭐 나무 향이가 어우러져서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습니다.
예. 아. 예. 하하, 양고기에도 이런 깊은 뜻이 있는 줄 내가 왜 몰랐을까?
이게 이게 특색이다. 양파하고 목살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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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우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우와.
어. 말을 시키지 말해.
고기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고기 그 버드가지 그 향이가 고기에 싹 스며들어가지고 아마 그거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 갈비하고 목살.
허허, 살다 보니 칠복 중에 입복도 하나의 복이더라. 그래, 잘 먹어라, 먹어, 먹어. 산마을 산투리의 간판 메뉴, 산마을 토끼 한 마리.
토끼의 원맛을 살리면서 잘 숙성시키고 양념을 묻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특히 당뇨병 환자들이 마음대로 먹어도 좋은 산마을 토끼고기. 요즘 손님들의 수요량이 많아서 하루에 열두 마리밖에 공급 못한다는데,
조금만 때 먹을 때, 어, 눈이 나나 같던데. 이건 하나다, 너. 따야. 두, 흔들지 어울량.
아, 너무 비슷하지. <laughs> 어, 两个早安的。
그 어울량가 맛이 똑같죠. 전혀 냄새 안 나.
요건 옛날 용왕님이 찾던 토끼간, 심장, 그리고 콩팥. 그래서 요즘 연길시내 내놓으라 하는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다 여기에 모였구만. 산말 토끼고기는 그렇게 익어가고 배부른 연변 오빠 노래 절로 나오는데,
한 번 보고 두 번 봐도 자꾸만 먹고 싶네. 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따라.
연변 오빠는 거짓말을 모른다. 연변 오빠는 참맛을 알고 산다. 산말 양고기, 산말 갈비살, 산말 토끼고기. 연변 오빠는 이 겨울에 산말에서 산답니다.
산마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산마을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변 오빠 여러분한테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 후배님 같이,
안녕하십니까. 예, 예, 노래하고 있는 김광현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 이쁜 후배 같이 오늘 맛집에 가는데 중요한 거는 누기 결산하는가 하는 게 문제입니다.
반갑습니다.
알겠죠?
해님하지 뭐.
<laughs> 아예 그거는 조금 더 보고.
<laughs> 그건 해님하지.
자, 바로 이 집입니다.
산마을. 예.
딴툰알. 진강세에서 진, 진 사람이 결산하려기다.
야. 야, 하겨.
이거는 선후배 관계란 게 없다.
몇 판짜리?
딱 빼라.
한 판짜리야?
어.
대요.
자, 나 진강세치, 세치, 대라리. 잠시만.
어째, 어째?
아이, 긴장하나야. 아이, 아이, 이거 또 있는다, 그래야. 기다려. 아이, 보인다. 어.
빨리 하오야.
남자는 주먹이다, 들어?
걔 주문해야 돼요. 내 가슴 내겠어요?
어, 알았어.
내 가슴 내겠어요? 야.
응, 알았어, 알았어.
<laughs> 하겨.
진강 아리까다.
아, 내 이거 주먹 내야 되는데.
뭐, 내 아까부터 주먹 내, 이거 내가 다 말했대.
아니다, 니 또 다른 거 낼까 봐 눈치 때 그러지.
남자 주먹이라며.
아니다, 그게 뭐야.
야.
집에 가봐 먹을까?
특히 산마을의 양고기 맛을 좌우지하는 데 숨은 비밀 중에 하나는 이 목탄에도 있다 하는데,
아, 우리 목살 절대니 이일치 못할 승계가 다른데 이 층의 거는 참숯인데 백태라고도 하는데 어, 확 열이가 온도도 높고 열, 열도 높고 하고 그래서 고기를 그 열에다 구우면서 고기 맛이 다르단 말입니다.
하하, 그래서 산마을 양고기구나.
I'd wanna be me too. I'd wanna be me.
연변 오빠 한 입 먹고 광영이도 한 입 먹고, 어허, 한 번에 두 개씩이나. 하하.
어. 어? 고기 진짜 만만한 맛.
요 고기하고 슈티하고 요 양념이 딱 어울려서 이 고기가 맛이 죽이는데. <laughs>
Can't do it like I do. I thank God every day that I woke up feeling this way. And I
어, 어때요?
야,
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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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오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우와.
어. 말을 시키지 말해.
고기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고기 있고 버드가지에 그 향이가 고기에 싹 스며들어가지고 아마 그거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 갈비하고 목살.
허허, 살다 보니 칠복 중에 입복도 하나의 복이더라. 그래, 잘 먹어라, 먹어, 먹어. 산마을 산투리의 간판 메뉴, 산마을 토끼 한 마리. 토끼의 원맛을 살리면서 잘 숙성시키고 양념을 묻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특히 당뇨병 환자들이 마음대로 먹어도 좋은 산마을 토끼고기. 요즘 손님들의 수요량이 많아서 하루에 열두
어, 야, 어, 다 맛있어.
니 알 맛있는 게 어디니?
목파야.
먹탕도 맛있니?
<laughs>
<laughs> 그렇게 둘이서 오손도손 산마을에서 시간 보내는데,
야, 탈깐배고 또
산마을의 또 하나의 자존심 메뉴, 신강버들 갈비살 그리고 목살. 특히 이 목살 갈비살 맛을 좌우지하는 데는 이 버들꼬제가 한몫을 한다는데, 과연 이 버들은 어디서 온 것일까? 그것이 참 궁금하고 알고 싶던 차.
아, 이게 우리 집에서 이게 독특하게 있어요. 맛은 제일 좋은 게 이제 신강에서 그러니까 그 모래에서 자라는 붉은 버드나무라고 그 뭐지 그 쌀이 홍무 그걸로 하는 게 이제 거기 그거 먹어서 이 뭐 나무 향이가 어우러져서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습니다.
예. 아. 예. 하하, 양고기에도 이런 깊은 뜻이 있는 줄 내가 왜 몰랐을까?
이게 이 집의 특색이다. 양살하고 목살.
뭐 집에 여기서 먹어야지.
아니다, 니 또 많이 먹을까봐 그래, 나.
야, 집에서 깨대 왔더만 먹겨 내 많이 먹어. 요새 째빼하더라 사십 개 먹어.
야, 야, 무슨 다섯 개나 먹느냐. <laughs> 진짜 엄청 그래서, 야, 어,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귀 좀 많이 줘. 야,
야, 너
이 집에 뭐 맛있길래 이기로 어제서.
야, 이 집에요, 채알도 채알이겠지만, 그 뭐야, 양철꼬지 아니고, 그런 뭐 버드나무 가질로 그 채알 꼽은 그거도 맛있고, 그리고 양고기 껍데기도 맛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야, 토끼고기 사긴 한데, 양고기만 먹으라고, 어?
야, 그게 비싸 그래 진짜.
아, 예.
그런데 이때
뭐?
양고기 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많고 많은 양고기 중에 오직 산말만이 고집하는 특색의 숙성 양고기. 신선도를 보장하기 위해 아침 일찍 갓 잡은 양고기. 부위마다 착착 갈라 곱게 썰어 시작부터 정성이 들어간다.